우리 호드 종족의 블러드엘프 오늘 하는 날입니다. 굉장히 동선이 꼬일 거라는 많은 분들의 염려가 있어서 조금 걱정이 되는데 일단 해봐야지 뭐. <laughs> 열심히 하는 걸로 하도록 하고요. 자, 일단 블러드엘프 남자 캐릭터 커스텀부터 볼게요. 블러드엘프가 얼마나 많은 유저들이 하는 그 캐릭터냐면 얼라가 1위고 호드가 1위라면 블러드엘프가 1위예요. 그만큼의 굉장한 그걸 차지하고 있는 굉장한 인기 종족입니다. 인기 종족이라 커스텀에 좀 예민해야 돼요. 커스텀을 좀 예민하게 해야 됩니다. 이렇게 남자는 일단 이렇고요. 남자가 멋있다는 의견들이 굉장히 많던데 얼굴은 약간 미소년 느낌 나는 얼굴 있다. 머리도 어디 순정 만화 나오는 그런 머리 스타일을 많이 하는구나. 어우, 열혈강호? 그리고 머리 색깔도 이렇게 하면 되게 멋있어. 확실히 블러드엘프는 금발머리 많이들 하시는 것 같아. 골반이 비대칭이라고? <laughs> 와우엔 얼라와 호드 그리고 불덕이 있습니다, 여러분. 블러드엘프 덕후들. 이렇게 해서 남자 커스텀이 요 정도 있고요. 여자 커스텀이 중요하지. 여자 커스텀이. 여자를 정말 이쁘게 만들어야 되는데. 피부는 저야 원래 항상 하얀 흰 피부를 좋아하다 보니까 흰 피부하고, 근데 브렐이 약간 좀 싸납게 생겼어요. 드레나이가 좀 순한 느낌이면 브렐은 약간 좀 사납게 생겼어. 좀 덜 사나운 얼굴 없나? 요거? 요거 좀 덜 사나운데? 아까 맨 위에 입술 빨간 거는 너무 싸납다. 밑에서 두 번째 걸로 해야지. 아, 세 번째 거구나. 요게 좀 덜 사나워 보이니까 요걸로 하고요. 블러드엘프 덕후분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머리 모양도 되게 많아요. 안 표독, <laughs> 요 정도면은 좀 덜 표독스러운 얼굴로 부른 건데. 머리는 묶은 머리, 푼 머리, 요거는 모자에 눌린 머리인가? 뽕 띄운 머리. 미안하다 사랑하, 뭐냐, 미사 머리. <laughs> 저번에 단발머리 했었는데 저번엔 단발머리 해봤으니까 오늘 좀 긴 머리로 해봐야지. <laughs> 한쪽으로 넘긴 머리. 몇 번 얼굴이냐고요? 얼굴 모르겠는데 밑에서 세 번째였어요. 밑에서 세 번째 얼굴이었어. 제일 예쁜 게 요 머리가 제일 예쁜 것 같은데? 요 머리로 합시다. 자, 머리색은 좀 밝은 금색. 밝은 금색 좋다. 밝은 금색. 이거 귀걸이가 보이나요? 이거 긴 머리라서 거의 안 보이는 것 같아. 약간 보인다. 약간. <laughs> 저 도트 뭐야, 저 도트. 저 조그마한 도트 가지고 어떻게 귀걸이라고 설명할 수 있지? 좀 티나는 귀걸이 요거 할게요. 나머지는 점만 찍어놨는데 요 귀걸이가 그나마 제일 티가 나니까 요 귀걸이로. 착한 사람만 보이는 귀걸이야 진짜. <laughs> 어디에 귀걸이가 있다는 거지? 이러면서 줌도 안 되면서 귀걸이 하나도 안 보여. 그러면 밑에서 두 번째 귀걸이가 그나마 제일 구멍 세 개로 오니까 <laughs> 요걸로 할게요. 그러면 시월 블러드 엘프. 뾰족귀라서 위에 오는 건 보인다고요? 그러니까 그 빨간 색깔 도트 점 찍히는 것 같은 건 몇 개 보이는데 <laughs> 그나마 짜증이 덜 내는 얼굴로 골랐는데 그래도 좀 짜증내는 것 같은데. 에휴, 블러드 엘프는 약간 까탈스럽다. 표정 봐. 뭐가 불만이지? 지금 귀걸이가 불만인가? <laughs> 내가 고른 귀걸이가 불만인가? 자, 일단 시작할게요.
지난 몇 년간 영혼의 땅 쿠엘탈라스에서는 전례 없는 엄청난 사건이 벌어졌다. 블러드 엘프는 광기에 찬 지도자 켈타스 선스트라이더의 뜻에 따라 태양샘에 위험한 혼돈의 마법을 사용했다. 신성한 태양샘을 통해 무시무시한 악마를 소환하려던 것이다. 그러나 켈타스와 그가 섬기는 악마들은 결국 패배했고 태양샘 내부에서는 다른 변화가 일어났다. 죽어가는 나루가 자신의 삶을 희생해 태양샘 내부에 다시 한번 성스러운 불꽃을 지핀 것이다. 이제 블러드 엘프의 섭정 로르테마르 테론에게는 백성을 구할 새로운 희망이 생겼다. 시간이 지나면 태양샘의 빛이 블러드 엘프의 저주를 치유할 것이다. 그러나 아직 많은 이가 어렵게 얻은 비전 마력을 포기하는 것을 주저하고 있다. 블러드 엘프의 일원으로서 당신은 쿠엘탈라스를 지키고 동족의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 싸워야 한다.
네, 영상 보고 오셨습니다. 블러드엘프 영상 보고 오셨고요. 굉장히 삐딱한 오늘의 캐릭터. 웃는데? 빨리 자기를 선택해달라고 그렇게 삐딱하게 하나 보다. <laughs> 노래가 꺼져 있나? 오케이, 오케이. 노래를 켜면 우리 몽몽이들 소리가 좀 덜 들릴 테니까. 자, 일단 마법학자 이로나와 얘기를 해볼게요.
영원한 태양이 우리를 인도할 것입니다.
우리는 모두 그대가 배움을 통해 어서 성장하기를 바라고 있답니다. 조금의 실수도 있어서는 안 될 상황이니 새겨들어 보세요. 일단 시작부터 <laughs> 명령 쪽. 와, 이 선생님 너무 무서워. 선생님 너무 무서워요. 자, 이곳 태양 첨탑의 서쪽에는 불타는 수정이라는 녹색 물체들이 떠 있는데 오랫동안 선스트라이더 섬의 실험에 동력을 공급해왔던 물건이에요. 마나 지룡이 불타는 수정의 수요자였는데 스컬지들이 쿠엘탈레스를 침략한 사이 우리의 통제력에서 벗어나서 타락을 해버렸답니다. 마나 지룡들이 우리의 힘을 되찾으려면 마나 지룡의 수를 줄이는 수밖에 없대요. 그러니까 마나 지룡을 죽이고 오라는 거겠지?
정의는 우리 편입니다.
오, 오늘의 소환수 용매입니다. 용매. 야, 소환수 중에 제일 간지난다. 제일 괜찮은데? 아, 계기템 껴야지. 이제까지 저희가 많은 소환수를 보지 않았겠습니까? 그 중에서 제일 괜찮은데? 이래서 브렐브렐 하나 봅니다, 여러분. 브렐브렐. <laughs> 이쁘다. 그동안 우리는 멍멍이와 기타 등등 많은 소환수들과 함께 왔는데 오늘은 용매네요, 용매. 이뻐. 이 마나지룡들을 없애줘야 됩니다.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우리 블러드 엘프들의 옛 마력의 힘을, 옛 힘을 되찾기 위해서.
너무 멀리 있습니다.
<laughs> 뱀장어처럼 생겼죠? 근데 자세히 보면 되게 이뻐요. 얘도 마나지룡. 여기 봐. 아닌가? 안 예쁘네? 멀리서 볼 땐 이뻤는데? 저렇게 생겼구나. 멀리서 볼 땐 괜찮았는데. 저렇게 <laughs> 생겼는지 몰랐네.
발라다시 말라노레
첫 번째 임무를 성공적으로 마쳤군요. 축하합니다. 이렇게 믿음직한 모습을 보여주다니, 요즘 철없는 블러드 엘프들보다 훨씬 믿음이 가는구먼요. 네, 앞으로 계속 이렇게 잘해준다면 큰 보상이 따를 거라고. 아직 배울 것이 많이 남았어요.
셔레노람.
뭐가 남았죠?
그대의 노력으로 이곳 상황이 확실히 좋아지긴 했습니다. 솔직히 사실이 아니었으면 했는데 통제되지 않는 불타는 수정의 힘이 섬의 자연적 균형에 생각보다 심각한 영향을 미치고 있대요. 섬에 대한 통제력을 되찾기 위해서 우리는 조금 유감스러운 조치를 취해야 하는데 이 부근의 스라소니들도 불타는 수정의 영향을 받아서 타락했대요. 이놈의 불타는 수정, 이놈은 많은 주변 동물들에게 영향을 미친 모양이에요. 스라소니를 잡으라는 얘기가 있네요. 자, 이제 이거는 읽어보지 않아도 알 수 있어.
셀라마 아샬라 노레.
이거는 고정사격을 여러 번 하라는, 엄마야, 깜짝이야.